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또를 여러가지 자료를 통하여 디테일하게 분석을 하여 당첨 가능성을 높여주고자 노력을 하는 천상천하 명당티비입니다. 이번 주 로또 천백오십사 회 전문 분석가 열네 명이 추천을 하는 최종 고정 오수 자료입니다. 이번 주도 이 자료를 통해서 분석을 잘하시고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주 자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자료를 보시면 이번 가자 일 등 회원은 최근 한 번도 빠짐없이 출연을 하고 있어서 성적이 좋은 편입니다. 지난주도 한 수 출연을 하였고 전체적으로 지난주도 무난하게 출연을 한 회차였습니다. 특히 사십사 번은 세 명이 추천을 하였는데 출연을 하였습니다. 구 번과 십삼 번을 빼고는 전체적으로 다 출연을 한 회차였고 구 번 회원은 일 번과 사십사 번 두 개의 번호가 출연을 하였습니다. 중복수에서 두 수 출연을 했지만 최소 삼 수 이상 나와야 하는데 약간 아쉽기는 하지만 이번 주도 좋은 결과를 기대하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회차도 일 번 회원과 이 번 회원이 추천하는 번호들을 잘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대체로 출연 빈도수가 높은 회원이고 마지막 십사 번 회원도 성적이 좋은 편인데 지난주는 미출연하여 이번 주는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회원은 지난주도 말씀드렸지만 계속해서 한 수 이상 출연을 하고 있기에 이번 주도 출연 가능성이 있어서 잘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복 추천수에서도 잘 나오는 편이니 이 점도 고려해서 분석을 하시기 바랍니다. 단번대는 이 번과 삼 번이 출연 가능성이 있고 육 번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십 번과 십일 번도 중복 추천수인데 십일 번은 네 명이나 추천을 하였고 십이 번과 십삼 번도 가능해 보입니다. 십오 번도 세 명이나 추천을 하여 잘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이십 번대는 이십일 번과 이십오 번의 가능성이 있지만 지난주 미출연을 하여 많은 번호가 나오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삼십 번대는 쌍둥이 숫자인 삼십삼 번과 삼십육 번, 삼십팔 번도 출연 가능성이 있으니 이 번호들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갖고 가시기 바랍니다. 사십 번대의 번호는 출연 가능성은 많지 않아 보이지만 한 수 정도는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특히 사십사 번의 이웃수인 사십삼 번이나 사십오 번의 출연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이 자료는 분석가들이 추천하는 번호 이외의 번호들인데 지난주는 번호가 열 개나 되어서 그런지 구 번과 십삼 번 이렇게 두 수가 출연을 하였습니다. 이번 주는 총 여섯 개의 번호가 있는데 한 수 정도 아니면 미출연 가능성도 있어서 비중을 낮게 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특히 화살표를 친 자리에 있는 삼십오 번은 이 주 연속 출연을 하였는데 삼 주 연속 출연 가능성도 열어두시기 바랍니다. 이 자료는 앞서 분석가들이 추천한 추천수에서 십오 수를 따로 정리한 자료입니다. 지난주는 사십사 번과 삼십오 번 이렇게 두 수가 출연을 하였는데 평균 두 수에서 삼 수 정도는 나오는 자료입니다. 이번 주도 삼 수 이상은 출연 가능성이 있으니 이 자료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 중에서 이 번과 삼 번 그리고 십일 번도 주의해서 봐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장기 미출 구간인 이십사 번의 출연 가능성과 삼십이 번과 십사 번 그리고 삼십삼 번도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주 분석가들이 추천한 고정 오수 자료들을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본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꼭 일 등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